아, 생존자적 공략 때 하나 빼먹은 거 있는데 감염자 하면서 합시다. 첫 부머. 뭐 여기 올라오가는 법은 다시들 아실 거고, 일로 올라와서 엑셀을 할 수 있는데 엑셀 하는 경우에는 일로 떨어지기 때문에 생존자들이 앞으로 달려버리면은 자칫 타이밍을 놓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엑셀이 아니라 미리 떠갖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뭐 나오는 사람들, 나오는 생존자들 다 맞겠죠. 첫 번째 사람 나올 때 아예 미리 떠갖고 이런 식으로 모습 안 보이게 하고서 하거나, 아니면 타이밍에 자, 자신이 있으면은 나오는 첫 사람 나오고 두 번째 사람 나올 때쯤에 스폰해서 이런 식으로 뿌려주는 그런 식으로 해줍시다. 참고로 반대편에도 갈 수 있는데 반대편에 가는 방법은 유용한지 어떤지는 좀 미묘하지만 고스트 상태로 이 끝까지 갑니다. 끝에 갈수록 약간 이쪽이 높아지죠. 그러니까 하기 쉽, 절로 뛰기 쉽다는 얘기가 됩니다. 관성을 붙여서 점프 하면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. 엑셀을 한다면 반대편에서 이런 식으로 가는 것도 유효하네요. 왜냐면 이쪽으로 엑셀 할 경우에 부모의 방향이 꺾여야 되는 좀 단점이 있기 때문에 저쪽에서 엑셀을 하면은 바로 생존자 방향으로 날죠. 뭐 그런 장점이 있고, 다음 부모 포인트는 뭐 이런 데서 떠서 이런 식으로 뿌려준다거나 아니면은 이런 데네요. 아까 말했던 아래 부모, 생존자는 아래 쏘고 있으면 못할 텐데 그래서 떠서 뭐 좀 더 편하게 간다고 하면은 떠서 뒤로 물러난 다음에 버스 위에 있는 사람은 대충 다 맞네요. 그리고 아, 이거 매번 귀찮긴 한데 고스트 상태로 갈 수 있으니까 고스트 상태로 설명을 합니다. 여기서 감염자들이 이 지붕 위에 올라가는 방법. 일단 여기 난간에 타죠. 관성을 붙여서 점프를 합니다. 이 지붕으로 올라올 수 있죠. 다시 관성 붙여서 점프 하면 이쪽 지붕.
여기 지붕에서 고스트로 올라간 상태의 이점은 엑셀 하고, 만약 생존자들이 이쪽으로 물, 오른쪽으로 물러났다라고 할 때 나무 때문에 잘 안 보이겠죠. 이쪽으로 엑셀, 그런 장점이 있고, 할 기회는 없지만 혹시 스폰 기회가 좀 어긋나서 부머만 남게 됐다 이런 경우에, 혹은 뭐 이쪽에서 노리겠다, 힘들긴 하지만 하면은 생존자들이 이, 여기로 들어왔을 때쯤의 타이밍이 되겠죠. 부머로 이 지붕 뒤쪽에서 앉아서 떠서 하면은, 아, 조금 애매했네요. 약간 더 높이 이렇게 해주면은 이 근처에 맞게 됩니다. 세세한 위치 조정은 알아서 스폰할 때 해주시고 이렇게 부머를 맞출 수 있네요. 다른 경우 부머가 여기서 뜨는 이점은 뭐 앞사람을 조키나 스모커 같은 걸로 납치했을 때 뒤에 세 사람이 떨어져 있다라고 하면은 가운데 끼어들어서 방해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뭐 별로 없고, 여기서 아래쪽에서 뜨는 부머네요. 위쪽 구멍에서 생존자들이 내려올 때 이쪽 벽에 붙어서나 아니면 이쪽 벽에 붙어서 스폰하고 이런 식으로 뿌려주는 것이 있고, 하수구 안쪽에서는 부머가 크게 필요하지 않으니까 생략하고, 어, 여기는 좀 애매한, 여기도 좀 애매하네요, 부머가. 좀 뒤쪽에서 해야 되나? 아무튼 여기는 별 부머가 필요가 없고, 여기도 아까 기둥 이용해서 떠서 가 있는데, 이제 아이템 회수하러 올 때 뭐 이런 식으로 옆으로 엑셀 한 다음에 뿌려준다거나 좀 유용하진 않아요. 이 뒤로도 부머가. 아, 묘지, 이 묘비를 이용한 부머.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게 잔뜩 있는데, 올라가서 한 두 칸쯤 뒤에서 앉아서 떠서, 예, 뜨, 뜨기 상당히 힘들어요. 아까 말했듯이. 이런 식으로 뿌려주면은 뭐 이런 데까지 다 하니까, 뭐 묘비 쪽에서는, 묘지 쪽에서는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뜨는 게 정석이라고 하면 정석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부머 포인트는 끝났고, 차저는 어디 있던가? 아, 처음 시작할 때 마지막 한 명째가 세이프 룸에 남아있을 때 이 위에서 타이밍을 보는 거죠. 세이프 룸을 일직선이 되게 유지하고 있다가 뭐 마지막 한 명째가 있다라고 하면은 고스트 상태에서 점프해서 엑셀을 한 다음에 끌고 간다거나, 그럼 고립이 되겠죠, 한 명이. 아니면 뭐 위쪽에서부터 가는, 아예 그렇게 정해, 방향을 정해놓고 가는 차저. 아, 좀 오른쪽이었네요. 고스트 상태일 때 미리 맞춰놓으면은 서둘러서 조준할 필요가 없어서 편해요. 이거는 뭐 아, 아래에서 나오는 순간 덮치는 차저네요. 이건 별거, 별건 없고, 그다음에 뭐 여기서 가는 차저, 혹은 뒤쪽에 스폰하고 이런 식으로 가는 차저 가 있는데 별 기대할 만한 그건 없고요. 여기서도 사실 차저가 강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별로 득을 못 보는 위치입니다. 여기 생존자가 내려갈 때 여기서 떠서 이런 식으로 간다거나, 떠서 처음 가려는 사람을 데리고 밖으로 나간다던가 가 있긴 한데 이것도 별로. 차저는 그다지 설명할 게 없네요. 뭐 spitter랑 같이 가줍시다. 부모나. 조키는 조키도 뭐 별거 없고, spitter가 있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하냐. 웬 방송사고가. Spitter 일 회 이 맵, 데센 이 맵과 마찬가지로 뭐 모습 안 보이고 뿌리기 하고 싶으면은 이런 식으로 뿌려두면은 이 부분에 모든 못 가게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를 뭐 차저가 직선 돌진이 아니라 직각 돌진으로 먹어버리면은 이쯤에 데려가, 생존자를 데려가 있을 때 차저를 spitter한테 맞추는 게 아니라, 아, spitter를 차저한테 맞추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입구를 막아서 못 들어가게 해주는 거, 다른 생존자들이 그런 요령이 있고요. 뭐 그 다음에 아래서 떠서 천장에 맞추기. 이 근처가 대략 다 침이 그거 되죠. 다른 감염자들 보고 갈 수 있다 싶으면은 뭐 이런 식으로 뱉어주기. 이 경우에는 안쪽에서 차저나 조키 같은 게 여기서 떠서 처음에 아이템을 먹으러 눈에 팔린 사람을 이쪽으로 데려갔을 때 벅 하고 차저가 부딪히겠죠. 이때 spitter는 반대편에서 가는 거죠. 갈 수 있으면. 방금 전에 미스했는데 뭐 상황 보고 적당히 합시다. 여기서는 뭐 위에서 뱉는 정도? 뭐 여기 아까 말했던 대로 네 명 생존자가 전부 다 저 트레일러에 들어가서 아이템을 먹으려고 한다. Spitter를 여기서 떠서 창문을 통해서 이 벽에 맞추는 느낌이죠. 그럼 침이 어디까지 퍼지냐면은 아까 말했던 대로 이 복도 다시 한번 해야겠네요. 그래서 떠서 창문에다 맞춰서 들어가면은 침이 대충 이, 여기까지는 퍼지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생존자들을 반대쪽에서 찾아가 가지거나 하면은 대데미지를 뽑을 수 있고요. 여기서 막 오고 있는 생존자를 향해서 천장 맞추기. 대충 이런 범위로 퍼지네요. 랜덤이기 때문에 퍼질 때마다 다릅니다. 약간씩. 음, 다른 감염자랑 같이 갑시다. 일단 여기서 간다고 해도. 그 다음에 여기 미리 스폰에 있다가 네 명 한꺼번에 내려오면 바로 뱉어주면은 그냥 spitter만으로도 발이 느려지기 때문에 데미지를 왕창 벌 수 있는 곳이고요. 아래에 있을 경우에 차저 spitter 연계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차저가 뒤쪽에서 가고 spitter가 앞쪽에서 가는 연계라도 괜찮아요. Spitter가 앞에 미리 뱉어놓고 네 명 다 내려간 시점에서 차저가 뒤쪽에서 가보면 거의 전멸 확정이기 때문에. 그리고 암축할 때 설명을 드렸는지 안 드렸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, 이런 지형에서 생존자가 계속 페인트한다고 여기다 침 뱉어버리면은 그때 당시에는 약간 데미지를 벌 수 있지만 spitter가 다 재충전되기 전에, 그러니까 십오 초 이전에 생존자들이 spitter 침이 없는 걸 알고 다 올라와 버리기 때문에 spitter가 쓸모가 없어지겠죠. 페인트에 낚여서 자기 혼자만 가는 일 없도록 합시다. Spitter도 떠서 이런 식으로. 여기는 별로 사실 좀 애매하네요. 여기도 이 뒤로는 spitter도 별로 없고요. 헌터 없고 smoker가 좀 있네요. 여기선.
첫 번째 스폰 위치, 이 뒤에서 떠서 땡기기. 여기 대부분 알려진 포인트라서 여기서 근데 재미 보긴 좀 힘들고, 뭐 이런 식으로 가는 smoker도 본 적이 있네요. 떠서 가. 이 기둥 같은 걸 이용해서 떠서 이렇게 가는 smoker가 있고요. 그다음에 생존자들이 내려가려고 할 때 여기서 떠서 보시다시피 여긴 난간이 없기 때문에 일로 그냥 끌려 내려옵니다. 별 의미는 없어요, 이 smoker는. 그 다음에 저 버스 위에 생존자들이 있을 때 떨어뜨리는 방법이죠 뭐. 앞쪽에서 생존자 첫 번째만 땡길 때는 뭐 이 지붕 같은 거 이용해서 해주면은 아까 말한 대로 부머가 이쪽에서 방해를 들어간다던가, 두 번째, 세 번째가 못 오게. 일, 삼 분단 됐을 때 노리는 방법이네요, 기본적으로. 그래서 나고, 나고는 아니지만 하여튼 좀 마지막에 있는 사람 노릴 때 이 책장 뒤에서 뜨는 사람도 있는데 여기서도 뜰 수 있습니다. 거리가 어느 생존자가 어떻게 배치되어 있느냐에 따라 다른데 여기서 뜨면 더 빨리 구속되기 때문에 뭐 노릴 수 있으면 노려주고요. 아니면 이 뒤에서 뜬다던가. 또 있는 게 저 반대쪽이죠. 여기 올라가서, 아니 고스트 상태로 되나 안 되나 한번 실험해보고 싶은데 여기 올라가는 방법을, 여기까지는 그냥 올라갈 수 있으니까 올라간다 치고, 이 타이어 끝에서부터 관성 붙여서 안 되려나? 이 벽에는 못 올라가요. 벽이 있어서 안 보이는 벽이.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